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제가 요즘 영상을 좀 뜸하게 올린 것 같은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 은행 파산이다 뭐다 여기저기서 호들갑 떨고 너무 오버들 해대서 그게 꼴 보기 싫어서 제가 신경을 더 안 썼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분위기에 휩쓸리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냥 가만히 있던 사람도 여기저기서 막 꼴값 떨고 막 오버하고 그러면 그 분위기에 동화가 됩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주식 유튜버더라고요. 아니, 주식 유튜버면 이럴 때 정보 전달을 해드려야죠. 그래서 간만에 시황 분석을 한번 해볼 텐데, 자, 그 전에 계좌부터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속슬이 43%, TQ는 약 8% 정도 수익이 나고 있고요. 다들 잘 아시다시피 속슬은 30개 반도체 기업들을 모아놓은 지수고, TQ는 기술주 중심 약 100여 개 기업을 모아놓은 지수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냥 세계적인 초우량주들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금리를 올리든 내리든 뭐 은행이 파산하든 주가가 폭락하든 폭등하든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것이라는 믿음에는 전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제가 투자를 뭐 중단하거나 매도할 이유는 없습니다. 주식을 팔아야 할 때는 기업 자체에 근본적으로 치명적인 문제가 있거나 뭐 급전이 필요하거나 flex를 한다거나 뭐 예를 들면 차를 사거나 명품백을 지를 때, 아니면 대학 등록금 또는 뭐 수술비, 이렇게 아주 중요한 일이 아니라면 제 기준에서는 주식을 매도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보유하고 있는 것이고요. 시황을 잠깐 보면 어제 장 초반에 굉장히 많이 급락을 했다가 막판에 이걸 다 말아 올렸습니다. 심지어 나스닥은 0.05% 플러스 전환이 됐거든요. 무슨 일이 생겼던 걸까요? 먼저 하락한 이유는 크레디트 스위스 은행, 이게 스위스 2대 은행이라고 하는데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미국의 실리콘밸리 은행 때문에 난리가 났었는데 이제는 이게 유럽으로 번진 겁니다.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 같은 경우는 16위 정도에 랭크되어 있는 뭐 그렇게까지 초대형 S급 은행이 아니었지만 이번에 새로 문제가 되고 있는 크레디트 스위스는 스위스 2대 은행 중 하나입니다. 완전 메이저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 전과는 무게감 자체가 다르고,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에까지 은행 파산에 대한 공포가 번지고 있으니까 이거 옛날 리먼 브라더스 때처럼 2008년 금융위기처럼 진짜 나락가는 거 아니야? 이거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니잖아. 뭐 옛날과는 다르다고 하는데 솔직히 이 정도면 심각한 거 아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기사 내용을 보니까 크레디트 스위스는 작년 회계 내부 통제에서 중대한 약점을 발견해 고객 자금 유출을 아직 막지 못했다고 발표했고, 최대 주주인 사우디 국립은행이 추가 재정 지원을 하지 않겠다고 밝히면서 불안감이 확산됐다. 자, 여기까지는 분위기가 완전히 개판이었다가 스위스 당국에서 유동성 지원 발표를 하면서 이걸 막판에 또 말아 올린 겁니다. 실리콘밸리 은행도 원래는 지급 보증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정부에서 지급 보증을 약속하면서 분위기가 그래도 많이 진정되는 쪽으로 흘러갔었거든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스위스 당국에서 유동성 지원 발표를 하면서 일단 급한 불은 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증시를 말아 올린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저는 개인적으로 연준의 피봇 기대감에 있다고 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금리를 밑도 끝도 없이 올리니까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결국 은행들도 날아가고 있는 거 아니냐. 아니 좀 적당히 올려야지. 인간적으로 너무 가랑이 찢어질 정도로 올리니까 지금 부작용이 나오고 있는 거 아니냐. 인플레이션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봐가면서 적당히 해야지. 뭐 여전히 고용이 강하고 경제가 탄탄하다고는 하지만 자, 니들 말과는 달리 지금 은행들 자꾸 파산 얘기 나오고 있고 주가 폭락하고 있지 않냐. 이런 상황에서 계속 금리 빡세게 올리는 게 맞아? 당연히 이런 분위기로 흘러갈 수밖에 없고 불과 1, 2주 전까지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연준에서 빅 스텝을 밟을지도 몰라 이렇게 걱정을 했었는데 지금 SVB 사태와 크레딧 스위스 사태로 0.25% 또는 금리 동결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갑자기 반전이 됐습니다. 심지어 금리 인하 얘기까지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은행 연쇄 파산에 대한 공포보다는 연준의 피봇으로 인한 증시 상승 기대감이 더 클 수 있다고 봅니다. 어제 막판에 증시가 살아난 것도 이런 심리가 저는 녹아들어가 있다고 보고 있는데 뭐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요. 주식을 대하는 우리 마인드입니다. 사실 상황은 언제든 바뀔 수 있거든요. 또 어떤 은행이 언제 파산할지 모릅니다. 금리 정책 언제든 바뀔 수 있고 주가 언제든 폭락할 수 있죠. 그럼 상황이 바뀔 때마다 우리는 주식을 사고 팔아야 되나요? 피곤해서 그 짓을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기업의 가치를 보고 장기 투자하기로 마음먹은 장기 투자자들입니다. 이 정도 변동성, 사건 사고 끊이지 않는 거 충분히 예상했던 일입니다. 단지 정확히 몇 월 며칠에 어떤 사건이 터지는지 몰랐을 뿐이죠. 주식을 하다 보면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고 비관론 시도 때도 없이 나오고 주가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이고 때로는 심하게 폭락하고 이런 것들 충분히 각오했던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에 변함이 없다면 계속 투자를 이어나가기로 처음부터 마음을 먹었었죠. 그럼 그대로 밀어붙여야죠. 이 정도에 나가 떨어질 거였으면 애초부터 장기 투자자라고 했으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 마음 흔들리지 마시라고 제가 피터 린치의 명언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주식시장을 예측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간 낭비입니다.
아무도 시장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금리를 예측하려고 하는데 연준 의장도 하지 못하는 금리 예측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아는 것은 분명히 유용합니다. 단지 미리 알 수 없다는 게 문제죠. 배운다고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시장이 종종 하락한다는 사실만 알면 됩니다. 하락장에 대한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주식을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락장에 오면 좋은 거죠. 좋아하는 주식이 14달러였는데 6달러로 떨어지면 좋은 겁니다. 그 회사에 대해 잘 알고 있고 그 주식이 22달러까지 간다고 생각하면 14달러에서 22달러까지 가는 것도 좋지만 6달러에서 22달러까지 가면 완전 초대박이죠. 피터 린치 연설 내용 중 일부를 제가 발췌한 겁니다. 자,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 마인드를 따라가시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무언가를 배우고 싶다면 그 분야에서 최고 레벨에 있는 사람에게 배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과외를 받고 싶으면 하버드 출신한테 받는 게 가장 좋겠죠. 물론 뭐 너무 비싸서 현실적으로 받긴 힘들겠지만 가능하다면 과외는 하버드 출신한테 받는 게 가장 좋습니다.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으면 워런 버핏이나 피터 린치 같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검증된 최고의 전문가에게 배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피터 린치 명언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당연히 여러분들 투자 인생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참고가 되셨으면 하고요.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